네, 포효테 떴습니다. 쥬라기월드 에볼루션2 출시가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신규 공룡 고생물 중 가장 기대되는 순위 top5 준비해보았습니다. 참고로 이전작에서 이미 등장을 한 티렉스, 브라키오사우루스, 인도미누스 렉스 같은 공룡들은 제외하였고 트레일러의 모습을 드러낸 공룡들 위주로 선정하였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 아마르가사우루스. 몸길이 10m에 3톤 정도로 덩치가 가장 큰 종류인 용각류 중에서 그나마 가장 작은 편에 속하며 백악기 남미에서 서식했다고 합니다. 다른 용각류들과 달리 목에 신경 배돌기라고 하는 가시가 나 있는데 이전작에서는 브라키오나 마멘키, 아파토 같은 덩치 큰 용각류만 보다가 이런 특이한 형태의 용각류를 보게 된다는 점이 신선해서 5위로 선정하였습니다. 4위 디모르포돈. 쥐라기에 서식했던 몸집이 매우 작은 익룡 중 하나이며 전작에선 유일하게 등장한 익룡이 프테라노돈이었는데 이번 쥬에볼2에 등장이 확정된 새로운 익룡입니다. 영화에서도 프테라노돈 무리들과 함께 떼지어서 관람객들을 혼란스럽게 한 주역인데요. 남주를 괴롭히다가 여주한테 총맞고 쓰러지는 씬도 있었죠. 여튼 이제 새장에서 여러 익룡들을 방생할 수 있다는 점이 기대가 되어서 4위로 선정하였습니다. 3위 플레시오사우루스. 일명 네시가 쥬라기 공원에 등장합니다. 백악기에 살았던 대표적인 해양 파충류 중 하나죠. 드디어 바다 고생물을 공원에서 볼 수 있다고 하니까 정말 신기한데 수족관 같은 시설을 통해서 방생할 수 있을 것이라 예상이 됩니다. 이런 장경룡은 아크 서바이벌 같은 게임에서나 볼 수 있었는데 쥬라기 공원에서 보게 된다는 점이 신기해서 3위로 선정하였습니다. 2위 첸저우사우루스. 이름부터가 생소하죠. 중국 첸저우에서 2014년도에 발견된 비교적 최근에 알려진 신종 공룡이며 사전 예약 트레일러에서도 알로사우루스와 1대1 대결한 장면으로 인상이 매우 깊게 박혀있는 육식공룡입니다. 이전작에서는 한 턴 한 턴씩 물기 공격만 주고받던 공격 모션이 있었는데 이번에는 서로 여러가지 돌진 그리고 여러 상호작용도 있는 것으로 보아서 대결하는 것이 기대가 되는데 외모로는 알베르토사우루스와 알로사우루스 그리고 고르고사우루스를 섞은 듯한 묘하고 유니크한 모습 때문에 기대되는 공룡 순위 2위로 선정하였습니다. 1위 모사사우루스. 대망의 1위는 바로 쥬라기월드 2의 하이라이트이자 메인 이벤트라고도 할 수 있는 바다 포식자 모사사우루스입니다. 백악기 바다를 지배했던 포식자이며 영화에서는 천하의 인도미누스 렉스마저 한방의 일격으로 삭제시킨 엄청난 포스를 자랑했던 모사사우루스를 1위로 선정하였습니다. 먹이 먹는 신도 원작 그대로 구현해내는 것 같고 쥬라기월드의 최종 보스격인 고생물이 이전작에서는 등장하지 못해서 상당히 아쉬웠었죠. 출시가 된다면 가장 먼저 보고 싶은 고생물이기도 합니다. 이 외에도 익룡의 게오스턴 버기아, 장경룡의 리오플레우로돈, 육식공룡의 메갈로사우루스와 코엘로피시스 등이 여러 신규 등장 예정 공룡들이 있다고 합니다. 인기가 많은 공룡이거나 신규 공룡들은 아마도 DLC 같은 수단으로도 풀어주지 않을까 싶네요. 여기까지 가장 기대가 되는 쥬라기월드 에볼루션2 신규 공룡 순위였습니다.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포효테였습니다. 뽀빠이.